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놀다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해볼 거냐. 옆에 계신 분은
방송걸입니다. 저, 저번에 에스씨피 공구육 편에 나온, 나왔던
따따따따따따따. 예, 방중거리입니다.
전, 네, 제 차는 트럭입니다.
자, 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 카카로시 투.
카크러셔 투!
카카로시 투라는 게임인데요. 그냥
카카로시가 아니라 카크러셔거든요.
아, 어쨌든 자동차를 부시는 게임입니다.
저기 엄청나게 비싼 차, 엄청나게 비싸고 빠른 차가 가고 있군요.
벤츠, 벤츠.
예, 실제 돈으로 일억.
오!
삼백! 오!
우와.
차 안에 있냐?
살려줘.
죽었냐?
살려줘. 아. 야, 나 안 죽었어. 야, 나 안 죽었어.
야, 재설정했잖아.
난,
자동차? 야, 나 핵으로 자동차 부수는 거. 거기 내, 내가 알려줄게, 핵. 야, 시작 지점이지?
어.
야야야야야. 시작 지점. 아, 반대, 반대, 니 반대. 야, 이거 한번 일 인칭으로 한번 해봐.
일 인칭으로?
어.
일 인칭?
어.
가자.
핸들 안 돌아가, 근데. 음, 야, 핵을 부수는데. 저기, 여기야, 바로. 야, 나와.
나와?
차에서 나와. 차에서 나와.
나왔어, 나왔어.
그리고 또, 여기 안으로 들어와. 들어와. 여기 안으로.
어디?
여기.
위로 올라가 봐야겠다.
그리고 여기로 올라가. 그리고 산성 채우기를 누르면은, 이렇게 산성이 올라가면서 차가 녹이 슬고 차가 심해진다는 거지.
응. 삑삑삑. 삑. 와, 신기하다.
이렇게.
삐삐삐. 야, 없어졌다.
야, 나 지금 내 차니까 볼- 야, 다음 차량 잠금 해제됐어.
응.
그리고 산성 물 빼면은 보세요. 내려갈게요. 내려와봐, 다운아.
오케이.
내려와봐. 내려오면은 짜잔!
아.
차가 이렇게 없어져 있다는 사실.
오, 신기하다.
너 죽었어.
나 또 죽었는데?
응?
야, 다음 차 경찰차야. 다음에 어디 쓰는 차?
자, 여기서 이렇게 나온다는 사실! 이분이 카카로시, 아, 카카로시가 뭔가, 야, 고수거든요?
카카시지.
고수거든요? 그래서 되게,
고수가 아니었어요. 전에는 고수였어.
원래는 고수가 아니었는데, 이 게임을 많이 해서, 이렇게 고수가 됐다는 사실.
아니, 너 이 게임 전에 많이 했는데 계정이 박, 대박살 나가지고.
<laughs> 전에 되게 많이 했는데, 얘가 로봇 해킹당했었어요.
야야야야야야. 내 차 새로 뽑은 차 한번 봐봐라. 새로 뽑은 차.
오빠 차 뽑았다?
어. 또 차 뽑았어. 이 차야.
자, 갑시다. 이분 머리카락이 사라졌습니다. 사실 뻥입니다.
어, 잠깐만.
어, 이제 어디 나갈 준비해야 돼.
간다.
와,
야. 나 차 어떻게 됐냐?
몰라.
차 얘 박살 났는데? 야, 니 왜 죽었어?
몰라.
나 대설정 누를게. 대설정 누른 거지? 나 이제 게임 많은다.
어.
바이.
오케이, 야, 이따가 또 게임 가능함?